사랑하는
이런 말을 들은 적 있는 것 같다.
생일 축하합니다.
30살 생일 소원은 무조건 이루어진다.
소원 빌어 소원.
섹스하고 싶어요. 다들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는 갑자기 알몸이 되어버렸다.
다 까고 일할 만큼 자신 있습니다. 인터넷 가입 사고율 제로.
현금 47만 원을 당일 바로 지급한다고?
흑우될 일 없이 정당하게.
아정당.
어느 날 갑자기 알몸이 되어버렸다. 옷을 입으면 터져버리고 이제 손에서 불도 나기 시작. 이건 또 뭐야?
모조리 불태워주마. 파멸. 인간들은 멸망.
<laughs> 이 몸의 힘을 다룰 줄 알다니 재밌는 녀석이군. 그래, 세상을 불태울 준비!
주작 염려 없는 후기.
연간 4천여 개?
19만 회원의 선택.
연간 가입자만 4만 명?
흑우될 일 없이 정당하게.
아정당.
어느 날 갑자기 알몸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지금은 응, 나 책이 안녕?
너가 책이냐? 내 동생 어쨌어?
뭔가 오해가 생겨버렸다.
내 동생 어쨌냐니까!
동생이라니 사람 잘못 본 것 같은데.
거짓말하지 마! 그럼 그 표정은 뭔데?
진짜 뭐지? 내 감정을 통제할 수 없는 느낌. <laughs>
비웃어도 좋아. 제발 어디 있는지만 알려줘.
미안한데 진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이고, 미안해요. 오늘 주말 휴진이라 좀 지나갈게요.
아정당은 365일 상담 가능.
유튜브엔 각종 꿀팁과 매달 100만원 상당의 이벤트까지?
흑우될 일 없이 정당하게.
아정당.
어느 날 갑자기 알몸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오늘은 미뤄왔던 집 청소를 하려고 했는데 이번엔 또 뭐야?
마법사가 되신 것을 축하드려요. 책임님이라고 부를까요? 주인님이라 부를까요? 처음엔 마력 제어가 잘 안 되니까요. 요즘은 다들 로봇 청소기 타고 다니는데. 오빠, 나 해냈어! 술 사줘!
그때 그 폭발 때문에
로봇 청소기, 비데, 에어컨, 각종 가전 렌탈부터 휴대폰, 인터넷 TV까지.
믿을만 하니까!
아정당.
내가 그 녀석 동생을 죽인 게 맞았다. 어떻게 얘기해야... 어, 씨발 깜짝.
넌 또 뭐야?
걔랑 얘기 좀...
아, 죄송해요. 지금 힘 조절이. 잠시만.
진짜 내가 대신 가도 되는 거야?
칼.
자, 첫 번째.
잠깐만, 펜이 안 나와.
술 사준다고 했잖아.
취해서 기억 못할 거잖아. 빨리 사인이나 해. 와. 어때? 나 마법 고양이 같아? 오빠, 나 진짜 대신 가도 되는 거 맞지?
졸려. 그래.
갔다 올게.
이거... 내가 말을 꺼내기도 전에 여동생의 죽음은 자신의 탓이라고 했다. 그리고 우리는 밤새 동생이 돌아오면 사주려던 술을 마시며 많은 얘기를 나누었다. 다음날 아침 나는 후다 채기가 되어 있었다.
후다 최기, 최다 후기. 만족률 높은 고객 후기가 한가득. 각종 가전 렌탈부터 휴대폰, 인터넷 TV까지.
삼박자가 그냥 딱딱 떨어지네.
역시 아정당.